안녕하세요. 생존로그입니다. 제가 요즘에 3륜 바이크 운전 연습 중이거든요. 자동차 대신 3륜 바이크를 항상 사용하고 있어요. 주로 손가락 골절 치료로 병원을 다니고 있는데 코스가 단조로워서 지루하기도 하고 다양한 도로를 접하며 주행 연습을 하기 위해서 여러 곳을 다녀볼까 합니다. 병원 진료도 있고 뭐 어디 멀리 여행 가는 건 좀 무리인 것 같고요. 소소하게 제가 살고 있는 화성시의 여러 명소들을 가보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화성시의 관광 명소를 알아야 되잖아요. 알아보려면 인터넷에서 찾아봐야 되는데 단순히 자료를 찾고 정리하는 이런 일 자체가 좀 노가다기도 하고 현 시점에 이런 일에 특화된 솔루션이 인공지능이 아닐까 합니다. 제가 필요한 건 제가 다닐 관광 명소의 목록이랑 다닐 장소의 최단거리 경로거든요. 길치의 방향치인 사람이 화성시 여러 가지 명소 탐방을 하고자 할 때 인공지능이 어떻게 도와줄 수 있을지 함께 보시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인공지능은 챗 GPT 쓰고 있고요. GPT 그리고 제미나이도 쓰고 있습니다. 오늘 이 두 가지를 통해서 화성시의 관광 명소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선 이 친구들에게 저의 목적을 우선 이야기를 해줄게요. 오토바이로 여행을 하고 싶다라고 던져보겠습니다. 그럼 나름대로 이제 자기들의 의견을 이야기해 주겠죠. 화성시의 관광 명소를 다니고 싶어. 자, 제미나이. 몇 가지 있네요. 근데 제가 알기로는 여기 남이장군 묘소도 지난번에 본 적이 있는데, 전에 남이장군 묘도 지나가다가 본 적이 있거든요. 이걸 포함해서 모든 관광 명소를 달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여기저기 다녀야 되니까요. 운전 연습을 하려면 많은 주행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갑자기 자기 의견을 넣습니다. 오토바이에 너무 꽂혀 있는 것 같은데. 자, 오토바이든 뭐든 도보든 모든 관광 명소를 화성시 안에 있는 것을 다 알려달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어요. 자, 나름 뭐 이것저것 해가지고 이것저것 해주고 있네요. 가만히 있자. 제미나이는 하나, 둘, 셋, 넷, 아, 이거 22개 정도 되네요. 제미나이는 22곳. 그리고 하나, 둘, 15군데. List up은 이거 한쪽에만 시키겠습니다. 제미나이 자료도 줄 테니 화성시의 모든 관광명소를 list up 해줄래? 이렇게 딱 올렸거든요. 그럼 자료 달라고 하겠죠? 그럼 제미나이 자료를 해놓겠습니다. 자, 붙여넣기. 자, 이걸로 엑셀 시트 같은 걸로 해가지고 제가 이제 출력해가지고 활용을 하겠습니다. 챗GPT에 전에 보니까 이제 파일로 뭐 만들어주는 기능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네요. 이게 보니까. 오케이. 관광 명소 리스트를 프린트 출력하게 줄 수 있을까? 한번 더 질문을 던져보겠습니다. 역시 되네요. 편집하기 쉽게 엑셀로 받겠습니다. 그때 이게 사람이 정말 그 출력을 바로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준 그런 파일은 아닌 것 같고 데이터 시트 같더라고요. 엑셀로 만들어 달라고 했습니다. 엑셀로 만들어 줘. 얘 뭔가 추가 옵션이 있는 것 같네요. 이런 것도 있네. 곁다리로 요거 한번 해볼까요? 우선 이거 먼저 다운로드 하겠습니다. 다운로드를 하고, 뭐야, 뭐 되지도 않는 걸 꼭 되는 것처럼 이렇게 할까요? <laughs> 엑셀 파일로 정리된 화성시 관광명소 리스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이걸로 다운로드 하십시오. 이렇게 되네요. 다운로드를 했습니다. 열어볼까요? 야, 간단하게 엑셀 시트로 이렇게 만들어졌네요. 위치도 있고. 자, 여러 가지 관광 명소들을 이렇게 만들어 줬으니까 이건 나머지는 제가 이제 칸 같은 거, 줄 같은 거 그어 가지고 이제 출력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형태로 단순한 이런 것들은 이게 충분히 이렇게 간단하게 인공지능을 통해서 이제 list up을 할 수 있고요. 이 네 가지 관광 명소를 간단한 가정 하에 그 코스 어느 순서로 가야 이제 최단 거리로 이제 제가 이제 돌아볼 수 있을지 이것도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붙여넣기. 아, 이렇게 먼저 가라네요. 융릉과 건릉, 남이장군묘, 남양 성모성지, 3.1운동 순국유적지 이렇게 가랍니다. <laughs> 근데 병원을 갔다 와가지고 거기 이제 가려고 하는데 그쪽에서는 어떻게 되는 건지 그 병원에서 출발하는, 제가 다니는 병원에서 출발하는 코스로 한번 물어볼게요. 이동거리 때문에 물어보는 건데 이제 제가 그 질문을 안 했네요. 이동거리도 최단거리야? 자, 이렇게 짧은 시간에 화성시 안에 있는 모든 관광 명소들을 list up 했고요. 그리고 가볼 곳 목적지를 정해서 최단 거리로 그 이동해야 되는 이제 순서 또한 질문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답변을 받았습니다. 자, 이렇게 인공지능의 도움을 통해서 제가 이제 여행 계획을 이렇게 세워봤습니다. 참 세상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